12월 19일 입어야 할 고난의 갑옷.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베드로전서 4장 1절에서 3절. 사도 베드로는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으실 때 가지셨던 자세를 고난받는 신자들이 가질 것을 권고한다. 1절의 배경은 3장 13절에서 18절의 교훈이다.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죽으신 것은 불의한 자를 대신한 것이다. 그의 대속적인 죽음의 목적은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구별되게 사는 것이다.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다는 진술은 비록 죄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나 한 번도 죄를 범하지 아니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킬 수 없다. 이것은 특정인 것이 아니라 보편적으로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일반적인 진리다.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고난을 받게 되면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죄에서 떠나 삶의 우선순위를 바르게 한다. 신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죽음으로 죄에 대하여 죽었고 그의 부활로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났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와 연합한 신자가 각종 고난을 거룩한 삶을 위한 도구로 삼는 것은 당연하다. 사도 베드로는 앞에서 신자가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므로 악행으로 고난을 받는 것보다 낫다고 밝혔다. 신자의 고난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므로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할 복된 일이다. 신자는 악을 행하는 일로 고난을 받는 일이 없도록 힘써야 한다. 2절은 고난을 받는 신자가 죄를 버리는 목적이 무엇인지 설명한다. 그것은 육체의 남은 때를 과거와 같이 더 이상 사람의 죄악된 정욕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 것이다. 여기서 하나님의 뜻은 구체적으로 고난과 관련된 것들이다. 선을 행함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잠잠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일이다. 이뿐만 아니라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고난 중에 계속해서 선을 행함으로 자기 영혼을 신실하신 창조주 하나님께 맡겨야 한다.
3절은 왜 신자가 과거의 정욕적인 삶을 더 이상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하는지를 설명한다. 그 이유는 그들이 과거에 온갖 죄에 빠져서 산 것으로 족하기 때문이다. 그들은 과거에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역겹고 가증한 우상숭배에 빠져 살았다. 이것들은 믿지 않는 이방인들이 현재 살고 있는 삶이다. 믿지 않는 자들은 믿는 자들이 이러한 죄악에서 떠난 것을 이상하게 생각하며 비난하고 비방한다. 사람들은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주님 앞에서 그들의 죄악을 고백하게 될 것이다. 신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죽음으로 영혼의 목자와 감독자이신 하나님께 돌아왔다. 이렇게 하나님께 돌아온 신자가 아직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 불신자의 삶을 사는 것은 있을 수 없다. 그 대신에 하나님께로 돌아온 자는 예수님의 대속적인 죽음의 은혜를 힘입어 죄에 대하여는 죽고 의에 대하여는 사는 새로운 삶을 계속적으로 살아야 하는 것이다. 이러한 삶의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의 구원이 완성되어 영원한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어 누리는 것이다. 한마디 기도. 모든 신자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선행과 의로운 삶을 통해서 더욱더 세상과 구별되게 하소서.